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고민친구 해피트리입니다. 이번 주 주제는 업글인간, 나에게 당근을 줄 것인가? 채찍질 할 것인가? 새해가 되면 매번 목표를 해놓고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매번 자책하고 후회하고 왜 이렇게밖에 잘 못하는 거지? 하고 씁쓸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에는 무조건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조금씩 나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아니면 올해에는 코로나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흘러가는 대로 지내야 되겠다. 그래서 저는 어떤 게 옳고 그르다라고 판단하기 전에 내 삶을 어떻게 더 빛나게 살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나에게 행복한 그 기준. 나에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지 그 행복의 기준을 찾아보세요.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승진을 한다거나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상승시키겠다거나 아니면 수험생분들은 어느 대학에 합격하고 싶다거나 이렇게 내가 가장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 기준을 만들어주세요. 예를 들면 올해에는 독서를 많이 하겠다든지 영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겠다든지 그런 게 나한테 기쁨이 되면 그런 기준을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편안하게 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각자 기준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. 그래서 나의 행복감을 주는 기준을 정한다. 두 번째, 누구누구와 비교하지 않는다. 올해 목표는 내가 정하는 거고 내가 만족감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나는 올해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누구는 벌써 승진을 했다든지 좋은 대학을 갔다든지 이렇게 남하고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남하고 비교하지 않는 게 나의 발전에 더 유익하기 때문입니다. 비교해서 좋아지는 건 득보다 실이 더 많습니다. 누구보다 더 잘 살고, 누구보다 공부 더 잘하고, 누구보다 더 성장해서 높은 위치에 가 있고, 그렇게 따지다 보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. 새해 목표와 나의 인생은 나의 것이지 남의 것이 아닙니다. 그 사람들이 혹시 나를 게으르다거나 아, 쟤는 실패를 너무 잘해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할 수는 있어도 내 스스로가 나를 너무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내 행복은 내가 찾는 거지 남하고 비교해서 더 올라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
그럼 세 번째, 내가 목표했던 행복을 주는 것이 가끔은 아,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? 의심이 들 때도 있고 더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럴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마다 또 채찍질. 아, 난 더 부지런했어야 됐어. 누구나 열심히 사는 사람이 더 운이 좋거나 더 성공하잖아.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한 거지? 진짜 내 행복은 이게 맞는 건가? 계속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계속 의심해봐야 내가 그 높은 위치를 따라가기도 힘들고 괜히 내 마음만 더 씁쓸해집니다. 내가 정한 기준이 있다면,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기준을 정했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노력을 하는 건 좋지만 채찍질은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이상 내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건데 무조건 채찍질만 한다고 더 열심히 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나를 칭찬해주기. 아셨죠? 네 번째, 누구도 내 행복의 기준에 대해서 왈가왈부 하지 않도록 나는 이런 게 내 행복이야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너는 왜 일을 안 해? 그냥 가정주부로만 지내는 거 답답하지 않니? 이런 얘기 전업주부한테 많이 들을 수도 있는데요. 좀 떳떳해지셨으면 좋겠어요. 가정주부도 엄연한 직업이고 해야 될 일도 너무 많고 아이들한테 더 신경도 많이 써주고 그래서 그 가정 일을 잘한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고요. 중요한 사람입니다. 프로가 무슨 딱 직업이 있어서 프로가 아니고요. 내가 하는 일에 정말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한다면 그게 프로입니다. 이렇게 무엇이든 내가 남 보기에 변변치 않아 보이는 일들도 이게 내 행복의 기준이라면 주눅들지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사회가 개개인의 개성과 모든 행동들을 다 존중해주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정한 기준에는 내가 만족한다면 더 이상 낙오자가 아닙니다. 내 스스로를 위해 행복해지는 방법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행운 드리고 갈게요. 행운이 팡팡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